참외 그냥 드세요. 이렇게 먹으면 당뇨도 예방되고 피부까지 맑아집니다. 여름이면 매일 냉장고에 두는 과일 참외. 하지만 노란 과육만 먹는 건 절반의 건강만 챙기는 것입니다. 이렇게 먹는 순간 진짜 여름 보약이 돼요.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 확인해보세요. 첫 번째, 참외 씨를 꼭 드세요. 많은 분들이 씨를 버리는데 사실 씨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, 피부 미용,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잘 씹어먹기 부담스럽다면 믹서에 갈아 참외 주스로 마시는 것도 추천. 두 번째 건강 팁. 참외를 먹기 전에 소금물에 살짝 담갔다가 드셔보세요. 이렇게 하면 잔류농약을 제거하고 속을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 실천법. 껍질이 얇은 참외는 껍질째 드셔도 좋습니다. 껍질에는 베타카로틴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노화 예방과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단, 깨끗이 세척한 뒤 얇게 썰어 드시는 게 좋아요. 참외는 당이 높다고요? 맞습니다. 혈당이 걱정되는 분은 공복에 단독 섭취는 피하고 단백질 식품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예를 들어 그릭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완화해줘요. 참외, 이제는 씨까지 껍질까지 먹는 게 진짜 건강 챙기는 법. 여름 과일, 알고 먹으면 약이 됩니다. 건강정보 짧고 확실하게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챙기세요.